1866년 프랑스는 증기선을 이용한 우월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세계를 정복하고 있었고 조선 또한 그들로부터 예외가 아니었다. 서양의 종교를 위험하게 여긴 조선은 프랑스인 선교사를 처형하였고 소식을 전해들은 프랑스는 조선에게 1000배로 보복하겠다고 협박하기 시작했다. 얼마 후 로즈 제독은 함대와 병력들을 이끌고 강화도를 점령했다. 강화도가 첫 번째 표적이 된 이유는 한양의 입구였으며 쌀과 세금의 운송로였기 때문이다. 그러자 이에 맞서 조선의 반격이 시작되었다. 김포에 진을 친 조선군들은 프랑스군이 문수산성에 다다는 순간 공격하여 예상 밖의 피해를 주었다. 또 양헌수 장군은 바다를 건너 정족산성으로 진입해 병력을 배치하였고 사정거리에 들어온 프랑스군은 조선의 공격에 크나큰 피해를 입었다. 정족산성에서의 패전 얼마 후 로즈 함대는 강화도를 철수해야만 했다. 병인양요, 그 중에서도 정족산성 전투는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서구 세력을 격퇴하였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으며 강화도는 그 승리의 역사를 간직한 고장으로서 널리 기억되고 있다.